안녕하세요. 알파맘 아이리스입니다. 주식거래일지 2020년 2월 25일 화요일, 오늘의 실현수익은 0원입니다. 네, 원래 어제 주식이 많이 내렸었는데 오늘은 조금 오른 주식도 좀 있었거든요. 근데 <laughs> 제가 워낙 사놓은 가격이 높게 있다 보니까 거기에 전혀 미치지를 못해가지고 전부 다 마이너스였어요. 그래가지고 한 주도 못 팔았거든요. 예, 아주 <laughs> 아주 우울한 날입니다. 안 그래도 비도 많이 오고 지금 코로나19 때문에 집에 거의 방콕 해가지고 있는데 참 주식도 안 좋으니까 진짜 많이 우울해지네요. 다 퍼렇죠. 예. 그래가지고 수익률이 전부 다 마이너스입니다. 마이너스 지금 심각한 거 되게 많거든요. 14%도 있고 마이너스 28%도 있고 지금 난리 났어요. 네. <laughs> 이 많은 종목들이 이제 플러스가 될 때까지 저는 그냥 기다리고 주구장창 기다리고 있습니다. 전에 티움바이오 가지고도 많이 수익을 봤었는데 지금 마이너스 28%예요. 너무 슬퍼요. <laughs> 네, 하여튼 그래가지고 오늘 내놓기는 많이 내놨거든요. 뭐 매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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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놨는데 하나도 안 팔렸어요. 네, 하나도 안 팔렸고. <laughs> 그리고 태광 같은 경우에 제가 잔액이 12만원인가 하여튼 되게 조금밖에 없어가지고 10주를 조금 싸게 8,790원에 샀습니다. 네, 그나마 다행인 거는 이렇게 사고 난 다음에 주식이 올랐다는 거. 네, 내일은 더 올라야지 제가 팔 수 있을 건데 내일은 더 오르기를 기대해 보겠습니다. 자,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요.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. 구독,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